안녕하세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우리들의 멋진 오빠야가 돌아왔고요. 황영웅시대도 이틀간의 공백기를 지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지금부터 설설 예열해 볼까 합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고 나서 혹시 뭐 잘못된 거 있나 한번 들어봤거든요. 들어봤는데 그 사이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그동안 저에게 대해서 진짜 열성적이신 분들 벌써 다 오신 것 같아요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이제 사랑해요 황영웅, 지켜줄게 황영웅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지켜줄게 황영웅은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보고 싶다 황영웅, 사랑해요 황영웅, 보고 싶다 황영웅 그랬는데, 우리가 초창기에는 가수님을 지켜주는 것이었지만 그 이후에는 그냥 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게 뭐야 막 이래서 지켜주겠다 하고 열혈투사가 돼서 우리가 나왔잖아요. 그 이후에는 우리 가수님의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운 그 모습에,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운 그 모습에 반해서 사랑해요 황영웅, 보고 싶다 황영웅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거 식상하다, 사랑해요 황영웅, 보고 싶다 황영웅 그거 말고 다른 거 해라 그랬는데, 저는 아직도 사랑해요 황영웅, 보고 싶다 황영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가 팬미팅을 했지만 오빠가 돌아왔다 해서 가수님이 어떤 변신을 해서 나타날지 엄청나게 궁금했었어요. 그렇죠? 근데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셨더라고요. 지난번 작년 라방 때 가수님 제일 예뻤다고. 예뻤어요 그때. <laughs> 예뻤고 또 이제 팬미팅 때도 무지하게 가수님 스타일로 하고 왔잖아요. 제가 가수님 황영웅스러울 때가 가장 멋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가수님이 그때도 멋있었었고, 우리가 콘서트에서는 정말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까 되게 궁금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설문조사 했잖아요. 가수님의 포스터에 있는 사진보다 가수님 훨씬 더 예뻤어요. 그죠? 포스터보다 훨씬 더 예뻤는데 첫날 사진이 조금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가수님 되게 예뻤다고. 그래서 제가 어떤 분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실제로 그거보다 훨씬 더 예뻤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막 웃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 마음속에서 예쁘기 때문에 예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수님이 사진을 이렇게 왕창 올렸다는 거는 자기 마음에도 들으니까 우리한테 자랑하려고 많이 올려주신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제 눈에는요, 둘째 날이 더 훨씬 예뻐 보여요. 예뻐 보이는데 실제로 그 현장에서 보신 분들은 첫째 날도 굉장히 예뻤어요. 예쁘게 잘했는데 사진이 조금 헤어스타일이 달라붙은 것처럼 이렇게 나왔는데, 뭐 머리가 길면 지저분한데 지저분한 느낌 안 나고요. 그 지금 카페에 보면 그 사진 나온 거 있거든요. 옆모습, 오른쪽 옆모습, 앞에서 본 옆모습, 그거 제일 예쁘다 그러는데 그 모습이 딱 나와 있어요. 근데 가수님도 그 모습이 마음에 드시나 봐요. 하여튼 그랬고요. 이제 그럼 시작 한번 해볼게요. 카페에 보니까 월간 로그를 보여달라 그러는데 우리가 지난달에 비해서 이번 달에 얼만큼 더 잘했나 이것을 보여달라 그랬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스트리밍 그 숫자가 10억을 넘었대요. 10억을 넘었대요. 그래서 Billions Bronze Club에 명예의 전당에, 아, 멜론의 전당에 올라갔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그렇게 해서 제가 어제 아무것도 안 해야지 그랬는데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쇼츠를 올려드렸잖아요. 그 쇼츠 올려드렸고요. 또 그 사이에 우리 팬카페 회원 숫자가 59,000이 넘었어요. 59,000이 넘어갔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59,013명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면 본인이 이따 오후에 영상 보시면서 지금 15명인데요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고요. 지금 10시 27분 현재 59,013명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별걸 다 합니다. 하여튼 그렇게 됐고요. 카페 회원 숫자 늘어났고, 그 다음에 이번에 가수님 생일이었죠. 10월 28일. 10월 28일 생일 지나면서 우리가 멜론 선총을 열심히 해주셨어요. 멜론 그 탑100은 아니고 성인 가요 부문에서 이제 다시 차트인 됐고요. 그 다음에 아티스트 순위에서도 차트인 됐어요. 그동안 우리가 좀 소홀해서 뒤로 멀리 갔었는데 콘서트 이후에 반짝반짝 그 서명해 주시는 회원들이 늘어났어요. 그래서 배너 보셨죠? 오빠가 돌아왔다가 아니라 팬들이 돌아왔다. 팬들이 돌아왔다. 황영웅 시대가 돌아왔다. 아기 영웅도 돌아왔다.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이제 행복동이라는 걸 말씀드렸잖아요. 행복동행. 행복동행. 행복동행 티켓을 우리가 행복동으로 가자 뭐 이렇게 얘기해요. 행복동행으로 가자 이런데 그냥 쉽게 행복동으로 가자, 행복동으로 가자 이렇게 했고요. 행복동 영웅주민센터 콘서트래요. <laughs> 영웅주민센터. 그래서 view가 많이 나왔어요. 우리가 강이 보이면 river view고, 바다가 보면 ocean view, 가수님이 보면 I love you, <laughs> I love you. 가수님은 Only you라 그랬어요. Paradise only you. 오로지 너만 사랑해 only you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가수님만 보면 I love you, 가수님 우리만 보면 only you. 그래서 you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행복동에 보면 어떤 게 나요? 포토북을 참여해달래. 포토북. 그거 뭐냐면 그 스케치북 있잖아요. 스케치북에다가 어떤 글씨를 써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. 그래서 가수님에게 이거를 포토북을 만들어서 전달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그 대구, 인천, 울산 콘서트에 참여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올콘 하시는 분들이 콘서트 티켓을 가지고 콘서트 현장에서 스케치북에다 이제 찍는 거예요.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서 그 한쪽으로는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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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잖아 이번에. 그렇게 해서 여기 참여해 달라 이런 얘기가 있고요. 이번에도 역시 뭐 신규 회원 가입하고 또 행복동행에서 오시는 분들께는 또 사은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런데 이게 이런 소식들을 알고 나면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 어떤 분들은 난 그 콘서트 너무 비싸서 못 가 이래요. 그 팬심의 차이거든요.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떤 분들은 열심히 해서 행복동으로 이제 집어넣어주고 또 어떤 분들은 호시탐탐 공짜표가 있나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. 조용필 가수, 우리 가수님이랑 별로 상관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제가 1월에 조용필 가수 콘서트를 가려고 봤잖아요. 너무 비싸요. 그래서 올림픽 홀에서 하는데 제가 사이드 옆으로 가려고 그래요. <laughs> 그렇게 되더라고요. 진짜 그 마음이 제가 뭔지 알 것 같아요. 그분의 공연을 가고 싶은데 비싸다는 생각이죠. 근데 우리 가수님 할 때는 우리 VIP석 못 가서 막 난리잖아요. VIP석이 피 튀기는데 그냥 오래전에 나의 스타였죠. 그분을 이제 만나러 가는데 그것도 돈이 조금 좌우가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티켓팅을 안 했어요. 왜 안 했느냐면 황영웅 콘서트 날짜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. 12월 1월에 황영웅 콘서트가 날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그러고 있고요. 그분 공연은 뭐 금요일날 가도 되더라고요. 금요일, 금, 토, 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금요일날 가도 되는데 황영웅 콘서트 날짜가 12월 1월이 아직 안 나왔고요. 12월 1월 맞죠? 12월 1월이 안 나왔고 11월에 공개해 준다 그랬으니까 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. 오늘이 10월 30일이에요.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잊혀진 게 아니라 10월 31일이 내일이네요. 그렇죠? 오늘은 10월 30일이고 12월 1월 일정은 1월에 공개해 준다 이렇게 하셨어요. 그리고 각 지역에서 가수님의 생일 파티 많이 하셨어요. 영상 많이 올려주셨고, 그 다음에 오빠야랑 챌린지 댄스 나왔었죠. 오빠야랑 해가지고 부산팀, 울산팀이 합쳐가지고 댄스를 했어요. 콘서트장에서. 그래서 아마 이분들은 올콘 하셔야 될 것 같아. 그거 하기 위해서. 오빠가 돌아왔다 이러면 우리가 같이 모이자 그랬어요. 근데 크게 함성을 안 질렀던 것 같아요. 처음이니까 그렇고, 대구에서는 아마 가시면 오빠가 돌아왔다 이렇게 하겠죠. 그래서 그분들이 모여서 댄스를 하면 우리도 같이 박수 치면서 댄스를 하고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또 그건 오빠야랑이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오빠가 돌아왔다도 안무 가수님 했던 거 어저께 제가 잠깐 올려드렸었는데 얘기를 했더니 안무 틀렸다고 올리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내려드렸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쉬워요. 오빠가 돌아왔다 댄스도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번만 보시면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콘서트 2번 갔더니 조금 동작이 비슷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저께 몇 번 봤는데 그분이 틀렸다 그러니까 그냥 있었고요. 혹시 영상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보셔가지고 익혀 놓으세요. 참여하는 사람이 챔피언이라 그랬어요. 그렇게 해서 더 즐거운 콘서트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대구하고 울산은 티켓이 잘 나가고 있었어요. 잘 나가고 있는데 그래도 애가 타시더라고요. 우리가 전석 매진이 아니면 애가 타서 막 그러시고, 또 티켓이 이렇게 남아 있으면 아직 티켓팅 안 하신 분들은 현장 가서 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좋은 자리면 어떻고 나쁜 자리면 어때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울산이 조금 더 견고하고요. 대구가 조금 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있어요. 어떤 유튜브가 얘기했다고 누가 물어보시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다는 거죠. 우리가 3,000석이 다 끝났어요. 그러면 또 이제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열어놓는 거예요. 한 2,000석 더, 500석, 1,000석 이렇게 계속 열어요. 그래서 자리를 확보해 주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서울 콘서트도 그렇게 말씀드렸어요. 8,000석, 7,000석 얘기하지만 6,000석 열었다가 모자라면 500석 더 열고 또 모자라면 500석 더 열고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. 그죠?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티켓이 없어서 이번에는 관람 못하는 일은 없어요. 우리가 너무 소원했잖아요. 비싼데 참 저기 큰 데서 해달라고. 큰 데서 해줘야지 우리 티켓 걱정 없이 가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티켓이 없으신 분도 현장으로 달려가시면 티켓을 구할 수가 있어요. 좋은 자리 나쁜 자리 몰라요. 그 현재 그 당일에 누가 배탈이 나서 1열에서 내놓으면 1열이 내 손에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뭐 자리가 갑자기 내가 갔는데 줄 선 사람이 많아요. 그럼 난 뒤로 갈 수밖에 없어요. 복불복이거든요. 그렇게 생각하시고요. 아직 티켓팅 못 하신 분 현장으로 나오시면 티켓팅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티켓 못 하신 분 계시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지역방으로 연락해 드릴게요. 지역방 연결해 드리고 제가 뭐 현장에 가서 이렇게 받아서 해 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신분증을 이렇게 복사해서 가릴 거 가리고 이렇게 드리면 본인이 가서 수령할 수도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있고요. 아직 대구, 인천, 울산 모두 다 티켓 여유가 있으니까 티켓팅 못 하신 분, 우리 전석 매진돼서 다 끝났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 티켓팅 할 수 있으니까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갑자기 겨울이 쑥 온 것 같아요. 그죠? 좀 많이 추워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저 방송 못하는 사이에 별거 별거 다 했어요. 독감 예방주사도 맞고 왔고 여러분들도 독감 예방주사 미리 맞으세요. 감기는 제가 지난번에 지나갔고 이제 독감 예방주사 맞았고요.
저는 폐렴 예방주사도 맞았고 대상포진 2번 지나갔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습니다. 걱정 없고 여러분들도 예방주사 미리미리 맞으시고 내 건강을 잘 지켜가지고 콘서트에서 만나 뵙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마치고요. 제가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요. 황영웅시대입니다. 감사합니다.